왼발 백이 들어. 그렇지. 어, 백이 들어. 어, 괜찮아. 빨리 해. 손 이쁘게. 어, 시도 좋아. 시도 좋아. 어, 연결. 어, 주의 살펴라. 에이, 주원이 그냥 서서 받을 거야. 이거 어디다 줘? 어, 안 보고 줄 거야. Head up, head up, look up, 보고 줘. Eye contact. 오케이. Eye contact. 보고 줘. 어, 달라고 말하고 보고 줘. 보고 줘. 그렇지. 분노 스톱. 급한다. 어, 보고 줘. 그렇지. 움직임. 어, 해, 해. 그렇지. 보고 줘. 보고 줘. 해, 움직임. 손 이쁘게. 손, 손. 그렇지. 손. 어, 터치해라. 어, 연결. 어. 그렇지. Head up. Head up. 보고 줘. 그렇지. 보고 줘. 그렇지. 보고 줘야 정확해져, 볼이. 어, 연결. 에이, 볼터치야. 주원이 어디야? 주원이 체력 떨어졌어. 삼십 초 남았는데. 어, 오케이. 커트 패스. 오케이. 어. 손 이쁘게. 시간 손 이쁘게. 손 이쁘게. 어, 그렇지. 네, 보고 줘. 그렇지. 아이.